한번쯤말을걸겠지. 언제쯤일까, 언제쯤일까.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붙여오겠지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와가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. 나는 기다리는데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지. 한번쯤 돌아서겠지. 언제쯤일까, 언제쯤일까. 겁먹은 얼굴로 뒤를 돌아보겠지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왔을 텐데 왜 이렇게 앞만 보며 남의 애를 태우나. 말 한번 붙여봤으면, 손 한번 잡아봤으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천천히 걸었으면.